오, 뭐야.
한꺼번에 두 명을.
야, 이거 되냐? 이거 되냐 이거?
해병대.
에이, 나 있는데 이거 타커 있는데 이거를 어?
제거.
저는 무조건 오딘 갈 것 같은데 지금.
자자, 다들 전투 준비하자고요.
오딘도 아니다.
생명체 확인.
이거 리듬 가가지고 그냥 내가 딜 박아야 된다.
빨리 끝내버리자고.
뽕은 임패주고. 뽕 임패주고.
준비됐죠? 이제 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어요. 5, 4, 3, 1.
아, 이거 <laughs> 어떻게 왜 나한테 이런 시련을.
좋아요, 출발!
오딘 하면 마무리 없을 때. 그것도 맞아. 맞아요. 원래 오딘이 메인딜이 아니라 서브딜 느낌이지 메인딜이 아니거든요. 메인딜 느낌이. 그것도 맞아.
박살을 내주자고.
맞는 말이야. 뭐 일단 해봅시다.
다 죽었어. 간지럽잖아.
오케이.
저는 제압!
수면 잘 걸렸죠? 오, 뭐야.
한꺼번에 두 명을.
야, 이거 되냐? 이거 되냐 이거?
해병대.
<laughs> 이거 되는 거 아니야?
종일이라도 죽여.
되는 거 아니야 이거? 꼬챙이야 수면의 환상연계 뭐야? 1레벨 4kill? 이거 3명 동시에 하면은 피 안 달아요? 그러네, 괜찮네.
우리 팀 죽여주는구만.
이거 점점 희망 보나? 해.
특성을 선택하세요.
걸려.
이거는 무조건 리듬을 가야 돼요. 메인 딜러 쓰려면 리듬을 써야 됩니다. 어? 나 타이커스야. 야야야.
이라면 하는 거야.
상대 경험치 태우고 오는 건데, 근데?
정령들이 내게 속삭였어. 우리 늑대 기병들이 얼라이언스에게 사로잡혀 있다.
아, 까비.
어, 이 의무감 마음에 드는데.
보인해야 하오.
아니, 근데 뭐, 초반에 좀 이겼다고, 물론 무조건 이기는 건 아니지만, 초반에 불리한 것보단 낫잖아요. <laughs>
물론이지, 장군아.
지금이오 전사들이여.
설레발일 수 있지만, 아닐 수도 있잖아.
얼라이언스의 포로 수용소를 점령하고 우리 수용소를 지키시오.
<laughs> 아닐 수도 있잖아.
얼라이언스가 감옥을 지키려고 한다. 그들을 막으시오.
밟아볼까?
자식, 이거 뭐냐? 지뢰 뭐냐?
물론이지, 장군아.
얼라이언스의 수용소 이제 우리 거야.
나이스. 먹었다.
늑대 부족들을 승리를 향해 나아가시오.
아, 사거리가 안 닿네.
너희는 절대로
도망가!
물리칠 수 없다.
아, mana가 없어! 오! 오씨. 아, 그거 가는 건 좀, 아저씨?
붙었다고요.
그거 가는 건 아니야. Q를 뒤로 쓰셔야죠.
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.
불굴?
이런 일이라면 얼마든지.
아, W, 씨. 아, 진짜 짜증나. Sorry, sorry. Sorry.
특성을 선택하세요.
서리 늑대 부족을 막으려면 정도는 역부족이다.
아, 스킬 배분이 아니라 W 못 맞췄어요. 은신일 때.
계획은 있겠지.
우리가 더 밀렸는데? 오브젝트는 우리가 먹었는데.
ده هيكون مؤلم.
아, 고민되네.
다 죽었어. <laughs> 그래, 그렇게 하는 거야.
아, 군인 갑시다 이거. 어차피 제가 말뚝 때려야 돼가지고 CC를 맞을 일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.
안 되는 게 어딨어.
허리고리?
내가 봐도 이제 괜찮을 거야.
보니님 레이드
훌륭한 치료였어.
저기요, 방금 거 우리 요새였다고요.
고맙습니다. 난민분들 환영해요. 반갑습니다.
내 총알은 표적을 찾아가지.
얼라이언스가 또 다른 포로를 데리고 있고 누구도 오크를 가둘 수 없다는 걸 보여주시오.
나쁠 것 없.
Hello.
내 총알은 표적을 찾아가지.
Bottom?
서리 늑대는 목줄을 채울 수 있는 동물이 아니라오.
안 먹고 있을 것 같아요.
우리 전사들도 그렇고. 이해해 주시오.
이거 해야겠다.
전직이라니까.
아군이 수용소가 공격받고 있어.
훌륭한 치료였어.
얼라이언스를 막고 감옥을 지켜야 하오.
여기 상황이 좀 안 좋아진.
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.
계획은 있겠지. 아, 좋아버려.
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.
얼라이언스를 우리 수용소에서 몰아내고 잘했어.
나의
금에 먼저, 금에 먼저. 금에 먼저인데 왜 말하는 거랑 쏘는 게 다르냐? <laughs>
뭔데요?
간지럽잖아.
아우,
닥치고 죽으시지.
아우, 야, 이거 하면은 너 죽지.
안 되는 게 어딨어.
까비.
저 영웅을 처치해라.
기지로 돌아가야 해.
아, 그냥 갑시다.
뒤로 빠져야겠어, 대장.
우물 먹을라 그랬는데.
네가 손가락이 근질근질하고 형님이라고 부르면 생각해보지.
이거 봐야 되는데. 한번 뺏기면은 저희 좀 힘들거든요.
특성을 선택하세요.
우리 팀 죽여주는구만.
아, 이 아저씨들 왜 이렇게 질척대?
훌륭한 치료였어, 대장.
뭐야 이거. 아니 왜 안 써지냐 이거 씨. 아니 자리가 없어서 놀 자리가 없어. <laughs> 실화냐?
간지럽잖아.
전문가의
아우 아까워. 아 이거 큰일 났네.
배우라고.
이제 괜찮을
살려줘! 아이고.
용병을 설치한 거예요?
미니건 취소 안 돼요.
히오스가 함락.
한번 키면은 끝까지 돼요.
얼라이언스의 사냥 기병대를 대비하라.
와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? 이거는 버프 형식이라서 한번 누르면 끝까지 지속돼요. 뭐 걸려도.
올 것이 왔군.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.
아, 이걸 맞네, 씨.
와, 요새를 잃었어요.
갈질 않는데?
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.
이 힘을 보여주지.
훌륭한 마무리였어요.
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한꺼번에 두 명을?
간지럽잖아.
저거는 이속이 있어서 힘들고. 1렙 여세요? 아, 이거.
저기요, 요새가 땅에서 그냥 솟아나는 줄 알아요?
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좀 아프다.
우리 사냥 기병대를 막았다고 전투가 끝났다 생각 마라.
흠칫하네, 딜 맞으니까.
특성을 선택하세요.
당신은 죽으시지.
내 총알은 표적을 찾아가지.
계획은 있겠지.
그래, 빼자.
아, 죽었어.
12시도 가네.
유전자 진화 완료.
Bottom은 뭐 큰 손실 없긴 한데. 아, 여기서 폭섬을 빼면 조금 힘들 텐데.
얼라이언스가 서리명대 부족의 일부를 억류하고 있는 것 같소. 반드시 구출해야 하오.
내 총알은 표적을 찾아가지.
들어와, 들어와. 자신 있으면 들어와.
나쁠 것 없어.
붙잡힌 병사들의 위치를 파악했소. 움직여야 할 때.
얼방 없나요?
그냥
얼방 없네?
이 의무가 마음에 들.
나이스.
넌 그냥 죽는 게 어울려.
나 미니건 이제 생겼어!
좋았어!
이러면 레벨 따라갈 만한가? 제발, 제발! 막았다. 지게로봇 아니겠지? 지게로봇 맞네? 이러면? 스택이나 좀 쌓아야겠다.
자세 좋은데요?
오케이.
정부 앞에 서 있으면 안 되지, 애송이.
짱개 로봇이라고 하니까 어감 이상하네. <laughs> 미쳤나.
미쳤다고요?
치료제 투여했다.
그래, 그래. 알았다고.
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.
우와, 이거 터졌어.
마무리였어요.
우와, 삼꼬챙이.
기꺼이
야, 이거 주인공은
선택하세요.
따로 있었다.
바람직한 전투 능력.
이건 달걀. 이제 좀 버벅대는 거 좀 적어질 거예요.
알았다고.
천공기를 왜 써요, 여기서. 여기서 천공기 쓰면은 우리가 길막돼가지고 더 이상해질 수도 있구만. 천공기 차라리 안 쓰는 게 더 나을 때도 많더라고요. 써보니까.
당신은 죽으시지.
진짜 막 이상하게 길막되는 경우도 많아서.
잘 가라, 요새야.
간다고 가. 간지럽잖아.
수면 좋았는데 까비. bottom이나 갑시다. 타커는 궁이 없는 캐릭이냐고요? 아니, 우리가 물 때는 안 쓰고, 그러니까 잘 안 쓰고, 상대가 물러 올 때, 나중에 들어올 거예요, 한번. 그럴 때 쓰는 거죠. 천공기는 원래 따라갈 때 쓰는 거 아닙니다. 진짜 아무것도 안 돼요. 구려요.
아, 죽었어.
우리에 맞서는 것도 이번이 마지막일 거다.
그래, 그래. 알았다.
드워프. 치료가 필요하군. 운이 좋은 놈이군.
뒤로 빠져야겠어, 대장.
에이, 나 있는데 이거, 타커 있는데 이거를, 어? 동시에 부수려고.
이번 건 멋대자고 인정할 거야.
자, 지게로보님 출동해주세요. 이거 어그로 끌고 여기 먹으려고 하는 것 같긴 한데, 근데 가는 거 못 보긴 했거든요? 물론 안 보이게 갔어. 아이고, 여기 있네.
나쁠 것 없지. 네가 손가락이 왜 이래.
야, 끝났다. 야, 이거 진짜 끝났다, 야.
사로잡힌 아군 전사들을 더 찾았습니다.
<laughs> 끝났다, 끝났다.
저들의 손아귀에서 구해주시오.
야, 이거 임페 딜, 아, 그래도 내가 더 높네. <laughs> 뻥딜이 있어서 그런가? 퍼뎀 때문에? 아니, 근데 임페 장난 없는데? 임페 뻥 주니까 미쳤는데? 그냥?
지금이 기회.
아, 근데 이번에 한타 때 좀 버벅거리는 거 많긴 했어요, 제가.
그들의 분노를 일깨우시오.
그거 좀 아쉽긴 한데
알겠어, 대장.
그래도 이기면 장땡이죠. 7초. 이겼다! <laughs> 야, 그래도 딜 높네요. 9만이면은 많이 넣네, 나. <laughs> 나 많이 넣네, 생각보다. 아, <laughs> MVP도 받네. 아, 고맙게.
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.